반갑습니다. 이렇게 일찍 이렇게 멀리 오는 걸 줄 알았으면 못 온다고 했을 텐데 기승전 자기자랑하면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학교가 좋습니다. 아침 일찍 굉장히 학생들도 많이 붐비고 어, 활기가 느껴져서 좋네요. 음, 사례 발표 중심으로 말씀을 잠깐 드리는데 어, 이십 분이 주어졌는데요. 어, 저한테 이십 분을 꼭 지키라고 하신 분께서 이미 한 삼 분을 오버시키셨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삼 분을 더 쓸지 아니면 가능하면 이십 분 내로 그보다 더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준을 잘 잡아야 그 다음에 분들이 또 잘 되실 것 같아서 어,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넘길 수가 없는 건가요? 뭐 이렇게 없나요? 예. 디지털 하면 뭐 그 굉장히 골치 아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도 그렇고 젊은 친구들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에, 대개 한 사십, 오십 대 넘어가면 좀 골치 아파하죠. 그래서 저 역시 뭐 거기서 벗어나진 않는 상황이긴 한데, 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좀 캥기는 게 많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 근데, 어, 그래서 제가 그냥 관여했던 일 중심으로만 좀 말씀드리고, 그러다 보면 자연히 jtbc 얘기를 중심으로 사례 발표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디지털에다가 무슨 또 혁신 뭐 이렇게 붙여버리면, 어, 더 골치 아파집니다. 어, 대략 오늘 이런 그 스토리로 얘기를 할 텐데, 음, 디지털과 혁신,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가 다 골치 아픈 문제들이죠. 어, 그리고 이제 그 특히 현업에서 일하는 사람들, 특히 또, 어, 언론사를 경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어, 저 두 가지가 곧바로 수익 모델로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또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데 다들 하니까 또 안 할 수도 없고, 뭐 이런, 어, 그런 상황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몸담고 있는 중앙엠넷에, 어, 저는 jtbc지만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디지털 혁신 과정에 있는데 모두들 좀, 어, 불안, 불안해하기도 하고, 그러나 또 기대하는 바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예, 갑자기 머리가 더 아파지죠? 디지털 플러스 혁신하니까 도대체 뭐냐? 라고 해서 많은 그 언론인들이, 예, 뭐 학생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필독서처럼 읽는 것이 예를 들면 뭐 뉴욕타임즈의 디지털 혁신 계획이라든가 뭐 다 읽습니다. 어, 그, 근데 저는 그 조금 생각을 좀 달리하는 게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어, 우리는 그냥 우리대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처음부터 가졌고 어, 지금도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에, 예. 음, 그 제 생각엔 그냥 그 남 따라 하는 것이 디지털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디지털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다양한 독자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들 또 유저들을 만나고 다만 그것을 좀 솔직하게 만나자라는 생각. 어, 그래서 솔직하게 만남으로써 서로 소통이 가능한 것. 그렇게 함으로써 어, 레거시 미디어로서의 예를 들면 jtbc도 시청자한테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뭐 기자들이라고 통칭하죠. 어, 기자들이 디지털을 하다 보면 접근하고 뭐 연구하고 실천하다 보면 자꾸 좀 타자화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냐면 어, 자기가 주체가 아니라 계속 무슨 예를 들면 뭐 바이럴이 어떤가 아니면 뭐 접촉도가 어떤가 이것만 매몰되다 보니까 어, 자꾸 좀 왜곡되는 그런 현상이 좀 벌어져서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사람들이 디지털 통해서 어, 제이티비씨라면 제이티비씨다운, 뭐 에스비에스라면 에스비에스다운, 어, 그런 본질로 더 가까이 가도록 만들어주는 디바이스가 아닌가, 그렇게 접근해야 되지 않는가, 그것이 우리의 디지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조금 이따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금 어렵게 생각하면 어, 디지털이 자꾸 레거시하고 좀 뭐 달라야 되고 어, 또 분리돼서 뭔가 다른 걸 보여줘야 되고 뭐 이런 생각들을 쉽게 하는데 어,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디지털하고 레거시의 목적이 사실 하나다. 그러니까 저널리즘의 본질로 가자. 저널리즘의 본질이 뭐냐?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뭐 흔히 얘기하는 뭐 팩트의 추구, 뭐 또, 또 흔히 얘기하는 뭐 사회통합, 뭐 그런 거 다 포함해서 어, 저는 그냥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저널리즘의 본질은 시민사회하고 국가 사이에 있는데 그렇죠? 예. 국가를 향해서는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전달해야 되고, 다만 전제는 있죠. 어, 그냥, 그냥 흔히 얘기하는 시민사회가 아니라 보다 합리적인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전달해야 되고, 어, 시민사회를 향해서는 뭐 국가를 견제하고, 어, 그 하나의 도구는 진실의 추구일 수 있고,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저널리즘의 본질을 어, 잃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어, 그냥 쉽게 얘기하면 디지털은 디바이스니까, 어, 디지털이 어떤 스피릿은 아니잖아요. 어, 디바이스니까 그렇게 가자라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전략을 세운다면, 어, 전략이란 것 자체가, 어, 남들하고는 좀 다르게, 어, 무엇을 하고 무엇을 실천하고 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라면, 저희들의 디지털 전략은 방송하고 소셜이 하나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레거시 미디어로서의 방송과 뉴미디어로서의 소셜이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달리 존재하는 미디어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딱 제가 예를 들진 않겠지만, 어, 예를 들어서 뭐 그 레거시 미디어에서 내놓는 콘텐츠와 소셜로 내놓는, 즉 뉴미디어로 내놓는 같은 주체임에도 불구하고 좀 달리 간다라든가 논조도 다를 때가 있고 뭐 그런데, 음, 그거는 저희들이 추구하는 바는 아닙니다. 어, 하나로 가자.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선 디지털하고 취재부서가 역시 한 몸이어야 된다라는 것. 어, 그래서 사람들이 jtbc 뉴스에 기대하는 것, 요즘 저희들이 늘 주장하는 뭐 사실, 공정, 균형, 품위 이런 것들이 결국은 jtbc의 레거시 미디어로서의 전략이기도 하고 동시에 예, 디지털 전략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린 주요 그 디지털 콘텐츠, 뭐 저희들이 시도한 것이 굉장히 많은데요. 하다가 실패한 것도 있고 금방 접은 것도 있고 그런데, 어, 그래서 가장 업데이트된 게 그러니까 최근에 하고 있는 일이면서 동시에 상당 부분 안착을 했고 또한 어, 성공했다고 자평하고 있는, 말씀드린 대로 기승전 자기자랑입니다. 어, 소셜 스토리 얘기를 잠깐 하면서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삼 년 시월에, 그러니까 저는 이천십삼 년 오월에 jtbc로 옮겨왔고요. 옮겨오자마자 다음 쪽에서 제안이 왔어요. 당신이 앞으로 하게 될 뉴스를 다음에서 생중계하겠다. 그 전까지는 그런 일이 물론 없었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게 제가 오월에 옮겨왔는데 유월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로부터, 어, 준비 기간을 거쳐서, 어, 제가 뉴스 시작한 건 구월이었고 시월에, 에, 다음에 생중계를 했는데, 어, 네이버는 그 전까지 저랑 전혀 얘기가 없다가 다음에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할게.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얘기를 들어봤더니 아, 그래도 네이버가 지배적 사업자잖아요. 그래서 그래, 네이버도 하자. 그래서 거의 동시에 다 나가서 다음한테는 약간 좀 미안한 상황이 됐는데 곧 안 미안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어, 저희가 들어가니까 다른 모든 방송사가 네이버를 이렇게 또 해서 네이버가 모든 방송사를 실어줬어요. 어, 근데 다음은 나름 의리를 지킨다고 저희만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안 되겠으니까 뭔가 뭐 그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다음 쪽에서 뭐라고 했냐면 제이티비씨만의 페이지를 만들게, 만든다. 그렇게 해서 다음하고 계속 하다 케이비에스가 어, 다음으로 들어와서 지금은 어, 다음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jtbc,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이렇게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포털 사이트로 확산됐고 어, 유튜브로까지 확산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 팔월에 디지털 뉴스룸을 출범시켰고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그 디지털 채널을 겨냥해서 모바일 플랫폼을 어, 구성한 것이 예, 재작년, 그러니까 딱 이 년 전이군요. 이천십오 년 팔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에 그 아시는 것처럼 총선이 있었는데, 어, 지금 이 상황을 어, 초래한 나비의 날갯짓, 그것이 아마 저는 제 생각하기에는 이천십육 년 사월에 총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때 이제 페이스북하고 처음으로 협업을 했죠. 어, 굉장했습니다. 안 웃으시는군요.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조금 웃으시는군요. 네. 어, 그것이 뭐 나중에 바로 금년에 있었던 오월 구일 대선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그때는 뭐 더욱더 폭발적이었습니다. 음, 아무튼 그리고 이천십육 년 작년 칠월에 이제 사회부 소셜 스토리 페이지를 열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금년에는 소셜 스토리 사회부하고 정치부를 묶어버렸습니다. 지금도 페이스북에 들어가시면 <clears throat> 하나로 돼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서 새로 출범시킨 것이 트리거라는 것이 탐사 보도국에서 만드는, 기획국에서 만드는 트리거라는 페이지를 또 만들었습니다. 대략 그러니까 한 세 개 정도. 어, 밑에 있는 세 개는 어, 페이스북에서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어, jtbc 뉴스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아, 사이트가 아니라 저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다 세계 페이스북 건데요. 어, 저희 보도 프로그램을 각 그 아이템별로 클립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고요. 소셜스토리에는 정치부나 사회부 또 다른 부서 기자들도 참여해서 취재 내용을 올린다든가 아니면 비하인드 얘기들을 어, 올리고 있습니다. 저기는 저도 잠깐 뭐 출연하거나 그러죠. 트리거는 요번에 출범시킨 건데 어, 탐사보도 내용을 여기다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들의 지금 하고 있는 디지털의 주축입니다. 뭐 워낙 뭐 잘 아시겠지만 어, 뉴스를 시청하는 방법은 다양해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콘텐츠 시청이 다 그 타겟들의 특징에 따라서 분산되는 경향이 있죠. 이건 뭐 뻔한 얘기니까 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점점 특히 젊은 세대들한테 채널이라는 것이 에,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디지털 채널로 옮겨가고 기존의 레거시 미디어에 있어서의 채널 구분은 별로 소용이 없어지는, 어, 뭐 jtbc라고 하지만 jtbc는 그야말로 뭐 수백 개 채널 중에 하나로 인식될 뿐이지 거기에 어떤 그 아이덴티티가 따로 주어지지 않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서 어, 그래서 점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희들은 방송사가 아니라 이제 뭐랄까 그냥 프로덕션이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뉴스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덜 그렇지만 예능이나 드라마를 만드는 입장에서는 더욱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방송사라는 개념보다는 프로덕션이라는 개념이 훨씬 더 지배적이 됐고, 어, 뉴스를 만들면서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 예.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송과 소셜을 하나로 묶어서 가는데 개념 자체를 어, 저희들이 소셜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앞세우는 이른바 뭐 캐치프레이즈, 모토? 그거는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뉴스룸이 끝나면 시작합니다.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왜 그렇게 접근을 하게 됐냐 하면, 물론, 어, 미디어오늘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미디어오늘이 이, 이런 기사 쓴 것이 있는데 이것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jtbc 뉴스룸 아직도 티비로 보시나요? 아직도 티비로 보죠? 많이 보는데 이 기사 제목이 의미하는 바는 아닌 사람들도 많다 그런 얘기죠. 그죠? 네. 어, 한 백만 명 정도? 때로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는 어, 온라인 시청자만 매일 백만이었다. 음, 그보다 더 나올 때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진행위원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정철훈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어, 그래서 그 제가 그 기사를 예로 든 이유는 온라인, 그러니까 그 케이블로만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것에 착안해서 소셜 라이브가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떤 결과가 가져왔냐면 그 케이블로 보는 사람, 그러니까 텔레비전으로 보는 사람들도 어, 결국은 온라인으로 갈아타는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소셜 라이브를 만든 다음부터. 그래서 어, 방송과 소셜의 연결 편성이라는 데 주안점을 뒀고, 어, 화면 밖이 궁금했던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언제 저희들이 그걸 느꼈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천십육 년 작년에 그 총선 방송 때 페이스북하고 라이브를 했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김필규 기자가 그 소셜 라이브 페이스북 카메라와 함께 왔다 갔다 하면서 총선 방송 뒤에서 준비한 사람들을 보여줬더니 굉장히 많은 반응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좋은 그 모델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아마 그것도 그런 개념도 소셜 라이브에 에, 반영이 됐을 겁니다. 어, 그리고 뉴스를 보는 습관이라고 했는데 어, 저희들이 뭐 맨날 입에 붙이고 사는 것이 한 걸음 더인데 어, 이것도 한 걸음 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정해진 방송 시간 내에서는 뉴스 시간에서는 담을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것들을 비하인드 스토리로 풀어준다든가 하는 것들, 그리고 가능하면 에, 캐주얼한 소통을 하자라고 했는데 혹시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에, 저하고 다른 기자들이 뉴스가 끝난 다음에 약간의 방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래 얘기로 들어가는데 어, 소셜라이프 팀에서 저한테 처음에 요구했던 건 뭐냐면 반말로 하자는 거였어요. 아, 기자들한테. 제가 유저 여러분들한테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아, 버들이 왔니? 일로 와. 네가 오늘 준비한 건 뭐니? 그러면 강버들 기자가 아, 뭐 선배, 뭐 나 이거 했는데 오늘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 그러니? 뒷얘기는 어떻게 되니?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어, 그냥 정색을 하고 하죠. 정색을 하고 농담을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원래 좀 농담을 썰렁하게 하는 편이지만, 어, 가뜩이나 썰렁한 사람이 더 썰렁해지는 측면이 없잖아 있으나, 뭐 그래도 그 정도에도 유저들은 굉장히 반응을 해줬습니다. 아, 그 저런, 저렇게 너희들은 사는구나. 어, 저렇게 취재하고 저렇게 아래 위에 뭐 얘기하고 지내는구나 라는 그런 반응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글쎄 앞으로 뭐 그 반말로 진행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좋은 것만 올라, 올렸습니다. 자세히 읽으시라고 저의 오디오는 줄여놓겠습니다. 어, 밑에 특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용자가 만들어내는 용어들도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텔레비전으로 보다가 소셜 라이브가 시작되면 음, 저 컴퓨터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옮겨오는 환승이라는 단어가 생겨나고, 또 뉴스는 텔레비전으로 보지만 동시에 그 스마트폰도 켜놓고 보는 동시 시청력도 생겼고요. 또 뉴스룸이 아니라 뉴스 세컨 룸이다라는 얘기도 나왔고, 어, 저희가 뉴스룸이 일 부와 이 부가 있는데, 어, 이것은 뉴스 삼 부다는 표현도 나왔고요. 보-, 보다 좀 친밀도가 좀 강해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동시간대 라이브 시청자 수는 꾸준히 일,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디지털하고 취재부서가 한 몸으로 가지 않으면 불가능한 얘기인데, 이것이 가장 boosting됐던 것은 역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예를 들면 뉴스룸 전에 이 소셜 라이브나 이런 걸 그 페이스북 등을 통해서 티저를 통해서 어, 심지어는 그날 단독으로 한 특종 기사도 올렸습니다. 대개 언론사의 그 관행에 보면 여덟 시에 저희가 뉴스를 시작한다면 여덟 시 전까지 특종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최순실 태블릿 피씨는 물론 입을 다물고 있었죠. 그건 예를 들어서 여섯 시에 터뜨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그죠? 정신 나가지 않은 다음에야. 어, 근데 웬만한 것은 여섯 시 이후에 미리 올렸습니다. 그건 뭐 일종의 뭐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뭐 어찌됐든 좀 과감한 선택을 했던 편이라고 생각하고요. 뉴스룸 후, 후에는 물론 저희들이 내놓았던 것에 대한 파일 다 공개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저, 어, 페이스북이나 이런 에스엔에스 자체, 즉 디지털 채널이 저희한테는 새로운 미디어라는 개념으로 접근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라이브로 전환한 현장감이 있었습니다. 어, 촛불 때는 뭐 예를 들면 우리 그 몇몇 임지수 기자나 이가혁 기자나 아니면 또 이선아 기자 등이 현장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고요. 어, 또 한 가지 특이할 만한 점은 해외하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심수미 기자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서 취재하고 있을 때 소셜 라이브에서, 어, 그러니까 뉴스가 끝나고 저하고 심수미 기자는 물론, 어, 저 뉴스룸 중에 얘기를 하지만 끝난 다음에 소셜 라이브에 출연한 기자들과 사회부 기자들이죠. 그리고, 어, 심수미 기자가 요즘 뭐 폰으로 다 하니까요. 어, 소셜 라이브에서 그 뒷얘기를 프랑크푸르트에서 전해주는 그런 방법 등을 통해서 한 몸이다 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좀, 어, 보여줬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는 음, 저희가 뭐 요즘 뉴스에서도 비하인드 뉴스를 하고 있습니다만 비하인드가 갖는 힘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에, 기자들이 자기들이 취재한 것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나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나눕니다. 어, 거기에는 아주 논리적인 것도 되지만 보다 감성적인 그 내용들도 들어갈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어, 촛불 집회를 뭐 취재했는데 거기 어찌 논리적인 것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거기에 광장에 넘쳐나던 많은 감성적인 그런 문제들, 그런 것들도 어, 다룰 수가 있었다. 그것을 뉴스에선 다루기 어렵지만 이런 소셜 라이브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선 다룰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건 하나의 좋은 그 예이기도 한데요. 음, 최근에 시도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혹시 뭐 아까 얘기했던 버들, 버들이, 강버들 기자가 사회 이 부에 있다가 디지털 뉴스룸으로 이번에 옮겼는데 저희들로서는 뭐, 어, 디지털 뉴스룸에 굉장한 투자를 한 겁니다. 강버들 기자를 보냈다는 거는. 보냈더니 아니나 다를까 거기서 사고를 치기 시작하더니 예, 얼마 전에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위안부 할머니 길원옥 할머니가 올해 아흔이신데 평소에 꿈이 가수십니다. 그래서 최근에 음반을 내셨어요. 어, 이게 디지털하고 취재부서가 콜라보를 통해서 한 몸으로 된 가장 좋은 예인데요. 일단 그 내용을 뉴스룸을 통해서 정식 뉴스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원옥 할머니가 부르신 노래 중에 바위처럼이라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래가 있는데 어, 그 노래를 뉴스룸 엔딩곡으로 정해서 냈고요. 이어서 소셜 스토리에는 아흔 살 길원옥의 바위처럼이라는 내용으로 역시 제작을 해서 올렸고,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강버들 기자, 가운데 최수영 기자, 그리고 그 옆에 전대, 어, 소셜 라이브를 통해서 역시 이분의 얘기들을 진솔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 완전히 한 덩어리였죠. 그러니까, 어, 뉴스룸의 리포트, 그리고 뭐 엔딩곡, 소셜 스토리, 소셜 라이브까지. 예, 좋은 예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과 취재부서가 한 몸이라는 이, 이러한 시도는 아마도, 어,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저희들이 추구하는 바가 그대로 다 드러나는 거죠. 디지털과 레거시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다. 그냥 한 몸으로 돌아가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것은, 어, 이것이 목적은 아니지만 이런 결과를 갖게, 갖고 오는데, 어, 기자하고 디지털이 서로 한 몸으로 가고 디지털과 이용자가 서로 소통하고 결국 그렇게 되니까 기자하고 이용자들이 소통이 되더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들이 가장, 어, 추구하는 것은 역시 뭐 밑에 좀 어렵게 말만 어렵게 써놨지만, 어, 미디어가 워낙 뭐 넘쳐나니까, 어, 우리의 정체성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서로 다른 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지속적으로 온라인이나 아니면, 에, 텔레비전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내보여주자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특히 이 환경 속에서는 제가 맨 위에 이걸, 어, 저 해놓은 이유는, 어, 이용자 혹은 시청자들이, 어, 기자들에 대해서 갖는 뭐 신뢰감이랄까 혹은 호감도랄까 아니면, 어, 밀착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것이 물론, 어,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한 얘기지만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더라 하는 거죠. 어, 눈치채신 분은 계-, 계시겠지만 제가 이 그 얘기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기자 이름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강버들, 이선화, 심수미, 뭐 이가영 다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어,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더 밀착도를 높이자는 거죠. 그거는 디지털뿐만이 아니라 텔레비전 그 미디어 레거시에서도, 레거시 미디어에서도 제가 실천하고 있는 방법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뭐 복잡하긴 하지만 따져보면 간단합니다. 그 방송이나 레거시의 부산물이 아니다. 디지털은 뉴스의 이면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동시에 공감과 흥미, 그리고 매우 중요한 저널리즘 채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뉴스의 정체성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같이 그렇게 해서 맨 위에 있는 저널리즘 본질을 위한 수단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거 너무 공무원같이, 아, 공, 미안합니다. 공무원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딱딱하게 써 있는데요. 그죠? 좀 딱딱하죠? 그래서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여기 끝에 question mark가 되어 있는데 결론은 question mark를 떼버리면 됩니다. 네, 그것이 저희들이 추구하는 바다. 그냥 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대로 어, 저희가 생각하는 저널리즘은 어, 국가와 시민사회 가운데 있고 제가 해야 될 역할은 국가를 향해서는 합리적 시민사회 목소리를 전해야 되고 시민사회를 향해서는 진실을 어떤 도구로 한 국가에 대한 견제라는 것, 어, 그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손 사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